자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강수산입니다. 에, 여러분들 신혜식이 바로 변절자예요. 뭐냐면은 잘 들어봐봐. 오늘 신혜식이 기자회견 하면서 어떤 말을 지껄였냐? 서부지법 폭도들의 배후에는 이 국민의힘 국회의원, 그 친윤이죠. 어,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있다. 그 배후에는. 예, 그러니까 자기는 아니라는 거야. <laughs> 뜻은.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. 결국 윤석열 팔아먹었죠. 예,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신혜식이가 그동안 돈을 어떻게 쭉쭉 빨아먹었는지 잘 알죠. 윤석열 지키겠다. 그러면서 한남동 관저에서 집회도 여러 번 하고 실제로 아스팔트 위에 누웠죠. 어, 그리고 우리가 윤석열이다 이러면서 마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시국 때 구, 뭐 수호천사처럼 나와가지고 다 뜯어먹었잖아. 음. 그래 놓고서는 결국에는 서부지법 폭도들이 한 거에 대해서는 나랑 무관하다. 에, 아니에요. 그거는 자신들이 법을 피해가기 위해서 변명하는 건데 그 변명에 동지들을 다 팔아먹는 거죠. 그래서 변절자라는 거야. 아, 무슨 얘기냐면은 전광훈이가 국민저항권이 발동됐다며, 어? 그게 성립이 된다며. 그래서 서부지법에 들어간 사람들은 그것이 정당한 권리로 알고 들어간 거 아니야. 그리고 그것을 부추긴 게 신혜식이죠. 어. 그런데 이 신혜식이가 동지들을 다 팔아먹은 거 아닙니까? 자기가 관련이 없대. 아니, 서부지법 앞에도 미신고 집회라며 다 걸려든 거야. <laughs> 다 걸려든 거라고. 어? 다 걸려든 거야. 결국에는 그때 당시에 신혜식 계좌에다가 돈을 넣었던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안타까움과 그 다음에 좀 조금이라도 희망이 보였기 때문에 그랬던 거 아니야? 근데 그 돈 다 받아먹고 어디다 썼습니까? 신혜식이가. 이게 중요한 거예요.
그게 일억이 모이든 몇십억이 모이든 일단은 거대하게 신혜식 계좌에 돈이 들어온 건 사실이잖아. 그 돈 어디다 썼어요? 돈을 썼다면은 뭔가 효과가 있을 거 아니야. 내가 여기다 돈을 썼으니까 이만큼의 어떤 보이는 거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까? 없었잖아요. 없었잖아. 무슨 뭐 김앤장 변호사, 뭐 태평양 변호사 뭐 이런 사람들을 윤석열 대통령 옆에 뭐, 뭐 했습니까? 그런 거 아니잖아. 예. 그냥 윤석열 대통령 지키겠다 해가지고 돈통 들고 와서 돈 많이 먹었죠. 예. 그리고 선전선동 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제삼자 정당한 권리인 줄 알고 국민저항권 외치다가 서부지법 가서 인생 종치는 사람들이 많았죠. 어, 그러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좀 써야 되는 거 아니냐? 에, 제발 틀린 거 아니잖아요, 여러분들. 음? 근데 신혜식이가 그 그게 몇십억이 됐든 수십억이 됐든 그건 당사자가 제일 잘할 거 아니야. 그 돈이 다 어디 갔냐 이거야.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. 예? 윤석열을 위해서 쓰라고 한 돈이 신혜식은 과연 윤석열을 위해서 썼겠냐고. 지금 윤석열한테 다 뒤집어 씌우고 있는데, 예? 서부지법 폭도와 관련해서 자기는 상관이 없다. 어, 우리는 모르는 사람들이다. 이러고 있잖아. 응? 서, 야, 돈이 막 들어와. 그, 그 돈은 어디다 써요? 정상적이면은? 서부지방법원에 들어갔던 사람들의 변호사 비용이나 아니면은 그 영치금이나 어? 뭔가 공익적인 거에 대해서 써야 되고, 왜 동지니까. 근데 처절하게 자기가 다 먹고 그 사람들 다 버렸죠. 그래서 변절자라는 거야. 내가 이 바닥 잘 알거든. 뭘 윤석열을 지켜야. 오늘 저기 김건희 케이티 광화문 거기 특검 있잖아요. 그 신혜식 가서 뭐 아 내가 김건희를 위해서 뭐 그런 거 없잖아. 어, 당한 거라고 보수 우파가. 그래서 얼마 모았대요? 그리고 그걸 어디다 썼대요? 그거 돌려달라고 하세요. 어, 돌려달라고 하세요, 여러분들. 이번 연도 일월 달에 신혜식이가 돈 많이 벌었을 거 아니야. 어? 계좌로 넣었던 거 그런 것도 돌려달라고 하세요. 그게 사회정의야. 그게 우파 살리는 거야. 보수가 다시 일어나는 거는 신혜식이 그 먹었던 돈 있죠. 윤석열 팔아서 했던 뭐 그, 그 돈을 돌려달라고 하세요. 그거 못하면은 보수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돈 어디다 썼는지도 모르잖아.
그게 몇 억이 모였는지 몇십억이 모였는지 여러분 알아요? 돌려달라고 하세요. 돌려달라고. 신혜식 in my pocket하라고 줬습니까? 공익적 목적, 최소한은 서부지방법원의 그 신혜식과 전광훈만 믿고 들어갔던 사람들, 그 사람들 인생이 망한 거 아니에요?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신혜식이 써야 되는데 안 썼다 그러면은 돌려받아서 그 서부지방법원 그분들한테 쓰는 게 맞죠. 제 말 틀립니까? 신혜식한테 돈 돌려달라고 그러세요. 그거 못하잖아요. 그러면은 신혜식 같은 자들이 보수 진영에 들어와서 돈만 털고, 그러니까 돈통이지. 돈벌이 유튜버들 나와가지고 글로 끝나는 거야. 그러니까 윤석열이 돈인 거야. 이해돼요? 신혜식이 변절자야. 잘 생각해봐. 서부지방법원 그 사람들 다 버린 거 아니야. 자기가 모른다고 하면서 우리 이 사람들 모릅니다. 뭘 몰라야. 니네들이 국민 저항권이 발동됐다 해가지고 들어간 거 아니야. 오히려 이재명이가 보수를 정화시키고 있는 것 같아. 제정신으로. 음. 전광훈 신혜식은 사라지는 게 맞아요. 그 사람들이 어디다 돈 썼는지 알아? 아니 전광훈은 십오억을 걷었다며. 그 돈 어디 썼어요? 어디다가? 십오억? 그래가지고 구형이 십 개월이잖아. 기금법 위반으로. 신혜식은 얼마 벌었을까? 여러분들 신혜식한테 돈 돌려달라 그러세요. 그게 보수가 그나마 저 이재명한테 우리는 깨끗했다, 청렴하다 이거 얘기할 수 있는 거야. 그럼 그 돈 받아가지고 아 내 돈 받은 거 아니야. 그러면 서부지방법원 그쪽 사람들한테 넣어주세요. 그게 보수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중요한 거야. 돈을 걷었는데 그 돈이 얼마 모였는지 모르고 어디다 썼는지 모르 어, 아, 없잖아. 효과가 없잖아. 돈 쓰는 그게 없잖아. 그러면 본인이 다 먹은 거죠. 어. 없잖아요. 그걸 다 먹은 거야. 정말 나쁜 경우가 이런 거죠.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. 예. 이해되시죠?